오늘 함, <clears throat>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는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에 예수님이 드리셨던 기도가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십칠 장 전체가 주님이 드리신 기도의 내용입니다. 앞으로 두 달 정도 혹은 그 이상 주님이 직접 드리셨던 기도를 배우면서 우리의 기도와 또 신앙을 다듬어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이 기도에 두 번째 주의 기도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우리가 진작부터 주의 기도라고 불러왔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칠 장이 기록하는 주의 기도는 자연스럽게 두 번째 주의 기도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굳이 따져보자면 마태복음 육 장의 주의 기도보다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주의 기도가 주의 기도라고 하는 이름에는 더 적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태복음에서 주의 기도는 제자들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이고, 그래서 제자들이 드려야 할 기도라면 요한복음의 기도는 말 그대로 예수님이 자신의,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께 직접 드렸던 주님의 기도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기도 모두 좀 안타까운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의 기도에서 안타까운 점은 우리가 이 기도를 잘 알고 있고 그래서 뭐 외우고도 있지만 제대로 사용하지는 못한다 하는 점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외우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를 내가 드리는 기도에 적용하지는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기도의 원칙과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라 명령하신 것인데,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무슨 주문처럼 그냥 외우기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주의 기도 설교를 통해서 주의 기도가 어떤 뜻이고 또 우리의 기도를 위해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 함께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벌써 몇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기억을 되살리는 차원에서 우리가 자주 기도하는 질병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주의 기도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 것인지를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치실 때 제일 먼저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이유도 응답하시는 이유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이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는 기적의 사건이고 하늘 아버지의 사랑이 이 땅의 자녀들에게 전달되는 은혜의 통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질병 중에 기도한다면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만병의 의사로 고백하면서 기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병의 의사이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자녀들의, 자녀들이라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지도록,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도록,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가르치심을 따라서 내 질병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드러나도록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질병을 다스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할 것이고, 이 질병을 통해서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을 위한 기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만병의 의사이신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아파하는 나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질병을 다스려 주시고 아픔 속에 있는 나의 마음과 믿음도 흔들리지 않도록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병들어 누운 나의 침상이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질병은 나에게 아픔을 주지만 도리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회가 되었으니 이 질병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시고 이 아픔 속에 두신 하나님의 뜻이 이제 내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자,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주님은 일용할 양식, 죄의 용서, 시험과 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일용할 양식 그 이상을 구하지 않는 것처럼 하루를 살아갈 건강만으로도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용서한 것처럼 용서를 구하라고 가르치셨으니까 내가 받고 싶은 은혜를 아파하는 나의 이웃들도 받을 수 있도록 아파하는 이웃을 마음에 품고 이 땅의 모든 아픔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질병의 아픔에 시달리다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해야 하고, 질병을 고쳐주셔야만 하나님 믿겠다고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또 몸이, 몸과 마음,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프고 믿음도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그때 죄 짓지 않도록, 죄에 빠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원칙을 이용해서 사용해서 이렇게 나의 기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악인의 첫날보다 의인의 하루가 더 소중하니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안에서 단 하루를 살아도 감사합니다. 아프지 않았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하며 무심히 지나쳤던 하루하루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시간들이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세상을 사는 병든 사람들과 병들어가는 창조 세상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픈 사람들과 건강한 사람들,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들, 보호받아야 할 사람들과 보호해야 할 사람들이 하나 되는 세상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질병의 아픔 속에서도 여전히 심장은 뛰는 것처럼 아픔 때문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행여나 아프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도록 나의 입술을 지켜 죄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렇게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첫 번째 주의 기도를 나의 기도를 드리기 위한 원칙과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잘 배웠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배울 두 번째 주의 기도에도 정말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 두 번째 주의 기도는 잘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의 기도가 우리가 해야 할 기도의 원칙과 방식이라면, 두 번째 주의 기도는 그 원칙과 방식을 적용해서 주님이 직접 드리신 주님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의 기도보다 두 번째 주의 기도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만 하는 주님의 기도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주님은 기도하기 위해서 모두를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찾아 떠나실 때가 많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주님은 홀로 기도하러 떠나시는 대신에 제자들과 함께 있던 자리에서 제자들이 보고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보고 배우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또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고 기도하시는지를 보여주고 들려주었기 때문에 그 시대의 제자들뿐 아니라 오늘 우리도 주님의 기도를 배워서 주님처럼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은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배우는 것보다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먼저 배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굳이 기도를 해야 하는가?
우리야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이니까 기도가 필요하지만 왜 예수님처럼 대단하신 분들까지 기도해야 하냐는 질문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면 수많은 무리가 따르도록 그렇게 감화가 되는, 감동이 되는 말씀을 전하기도 하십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고 목사로서는 부럽, 뭐 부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어 있었고 예수님의 말과 행동, 그 어느 것에도 부족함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대단했던 예수님의 모습은 그것이 예수님이어서 가능했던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기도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누가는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습관처럼 감람산에 자주 갔다는 그런 뜻은 결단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의 예수님은 내내 갈릴리에서만 활동하시다가 마지막에 한 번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시고 그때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기 때문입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 성전과 마주보고 있는 산이었습니다. 요한복음만큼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세 번 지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뭐 절기 때 예루살렘에 왔다 다녀가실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갈릴리를 중심으로 활동하셨기 때문에 습관이라고 말할 만큼 예루살렘에 와서 감람산을 들릴 일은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절대로 감람산에 자주 가셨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습관을 따른다라고 할 때 그 습관은 감람산에 가는 습관이 아니고 감람산에서 했던 무언가, 습관에 따라서 무언가 하신 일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습관에 따라 하셨던 것은 기도이고 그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도 기도하라 말씀하시고 본인도 기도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복음서에서 복음서가 네 개나 있지만 그 모든 복음서들은 항상 예수님을 기도하는 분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도 세례를 받은 다음 기도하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기도와 함께 시작된 것입니다. 그때 성령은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어 가시고 예수님은 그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친다는 기적의 소문이 일파만파 퍼진 다음에 이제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시기, 고쳐주시기 전에 먼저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가셨다고 복음서는 기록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르기 시작하자 주님은 그들을 산으로 데려가서 산상수훈을 가르쳐 주시고 그 모든 교훈의 핵심을 기도에 담아서 주의 기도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 가운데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울 때에도 그 전날 기도하시고 세웠다고 합니다. 변화산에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셨고 그 변화산 아래에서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온 어떤 아버지가 있었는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님이 고쳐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치지 못한 제자들이 사람들 몰래 조용히 찾아와서 좀 창피했는지 그렇게 조용히 찾아와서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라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산에 올라 기도하셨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이 임하신 것이고 그 정도로 기도하셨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무능했던 이유도 그들이 예수가 아니었기 때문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름이 있어도 그 이름에 합당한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창피하게 생각해야 했던 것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결과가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면서도 기도하지 않았다는 원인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기도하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은 것이야말로 창피한 일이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기도를 배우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 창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기를 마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향해 기꺼이 출발할 수 있었지만 그 기도할 시간에 잠만 잤던 제자들은 부끄럽게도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의 모습, 그 모두가 다 기도의 결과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신 사건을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성육신의 성은 성스럽다 그런 뜻이 아니고 한문으로 이룰 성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성육신은 거룩한 육신 그런 뜻이 아니고 그냥 사람이 되셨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와 사람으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능력은 혹은 하늘의 영광은 눈곱만큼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태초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영광과 능력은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실 때 다 하늘에 두고 와야만 했던, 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야 온전한 사람이고, 그래야 비로소 예수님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사람이 되셨으면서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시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삶을 사시고, 어떻게 누구도 가지 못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느냐 물어야 합니다. 그것은 다 예수님이 기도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기도는 그렇게 하늘에 두고 온 능력을 이 땅으로 가져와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의 통로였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그 능력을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날마다 기도하신 것이고, 예수님도 기도하기 전과 기도한 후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겟세마네 동산 이야기에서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의 기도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사람의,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마음마저도 보통 사람들처럼 연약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잔을 마시, 마시기 싫은 인간적인 마음과 그 잔을 마시라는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마음 속에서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 인간적인 마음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는 사람에게 다가온 문제를 해결할, 해결하는 능력일 뿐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 자신을 해결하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중 하나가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틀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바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신 예수님은 바뀌셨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때 잠만 자던 제자들도 사도행전으로 가면 기도하는 중에 성령이 임하고 권능을 받아서 그들은 진정한 제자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내 삶을 바꿀 뿐 아니라 나 자신을 바꾸는 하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만 태어날 때부터 그리스도는 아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왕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도 십자가를 져야 하지만 예수님조차 기도하지 않고서는 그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살게 하신 힘이었고, 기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내가 예수를 믿을지언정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주의 기도에 대해 배우기 전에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먼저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야 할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고, 당장 오늘 밤에는 그 고난이 무서워 도망칠 것이 분명하지만 그래도 미워할 수 없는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주님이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기도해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주님 앞에 놓여있던 그 십자가처럼 아픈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하루를 십자가처럼 짊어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야 하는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도 주님이 제자들을 차마 버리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사랑하기 때문에 버릴 수 없는 사람들이 있고 무겁지만 감당해야만 하는 인생의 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고난의 현실 속에서 눈을 들어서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를 부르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늘의 아버지를 향해 시선을 돌리고 하늘의 아버지에게 당신의 마음을 두시며 기도를 시작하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 살지만 우리의 시선만큼은 늘 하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마음만큼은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습관처럼 아버지를 불러야 하고, 기도가 습관이 될 때까지 기도하다가 그렇게 아버지를 습관처럼 불러, 부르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이 보여주신 기도의 모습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이후로 주님의 기도가 어떻게 이어질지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